공사 물의 생명력. 물을 물답게 하는 천연소금. 피가 흐르고 있다는 것은 살아있다는 증거이다. 이 책에서 끊임없이 물과 천일염의 중요성을 말하는 이유는 이들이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신진대사를 강화시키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기 때문이다. 혈액순환 장애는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며 혈액순환이 멈춘다는 것은 죽음에 이르렀다는 뜻이다. 혈액순환을 위해 혈액의 약 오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수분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신체 수분을 건강한 상태로 유지하는데 미네랄은 필수적이다. 미네랄 공급의 대부분은 고대로부터 천연소금을 통해 이루어졌다. 사람들이 물과 소금을 생명이라고 말하는 이유이다. 이런 사실은 인위적인 지식의 전달에 의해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본능과 경험에 의해 자연스럽게 터득하게 된다. 하지만 현대의학은 정보를 통제하고 경제적 논리에 맞게 모든 정보를 포장하여 사람들에게 진리인 양 내놓는다. 그 중심에 소금은 건강에 해롭고 저염식이 건강에 좋다는 선전이 있다. 의학을 모르는 사람뿐 아니라 의학을 잘 안다는 의사들조차 이 사실을 아무런 의심 없이 받아들이고 믿는다. 이것은 생명의 근원을 무시하고 자연을 정복의 대상으로만 여기는 인간의 오만함과 경제 논리의 극치이다. 하지만 자연의 생명력은 인간의 지식보다 뛰어나고 위대하다는 사실이다. 자연의 생명력을 무시하고 자연을 통제하려는 시도는 결국 인간의 생명력을 약화시켜 삶의 역동성을 떨어뜨리고 있다. 물의 생명력은 어떤 일부분에 편중되지 않는다. 조화와 균형을 통해 생명력을 극대화시키는 것이다. 특히 물의 특성은 조화와 균형을 유지하는 데 절대적이다. 물은 높은 하늘에도 낮은 땅속에도 존재하여 모든 생명체를 아우른다. 조그마한 틈만 있어도 스며들어 생명력을 부여한다. 그러면서 자신의 역할을 자랑하고 뽐내지 않는다. 생명의 중개자로서 자신의 역할을 묵묵히 수행할 뿐이다. 조연 같은 물의 생명력은 물의 중요성 생명의 중개자, 물편을 통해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다. 물의 생명력은 누구나 인정한다. 하지만 물의 가치를 제대로 알고 올바르게 활용하는 사람은 드물다. 구슬이 서 말이라도 꿰어야 보배이듯 물도 생명력을 얻기 위해 적당한 미네랄이 필요하다. 물이 구슬이라면 구슬을 꿰 때 필요한 바늘과 실은 미네랄이다. 반대로 미네랄이 구슬이고 물이 바늘과 실 같은 역할이라고 할 수도 있다. 물은 조연이므로 주연 같은 구슬보다는 실이라 생각하는 것이 맞을 듯. 물은 생명이지만 물을 이용할 수 있는 수단이 없다면 오히려 물은 생명을 위협하는 쓸모없는 존재로 전락한다.
그러므로 생명체에게 물을 물답게 하는 것은 천연소금임을 명심하자. 몸에 충분히 채워진 물과 미네랄로 이제 생명력이 터질 것이다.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은 누구도 아닌 나에게 일어나야 한다. 믿음을 갖고 탈수의 원인과 예방법을 실천하자. 이제부터 당신은 생명력이 넘치고 역동적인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날 물로 보지 마. 난 생명이야. 고모 균형과 조화 알아야 행동할 수 있다. 건강은